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닥터 옥토퍼스의 기계팔을 수정할 겁니다. 해즈브로에서 발매된 마블 레전드 닥터 옥토퍼스, 네 개의 기계팔을 가진 스파이더맨의 악당입니다. 제품 역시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마블 코믹스에서 나왔던 것처럼 네 개의 기계팔을 가지고 있는데요. 역동적인 모습이지만 사실 이 기계팔은 자유로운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기계팔을 자유롭게 움직이는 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팔을 잘 보면 집게 부분은 분리가 됩니다. 문제는 이 다리입니다. 저는 다른 커스텀작들을 참고해서 이 유에스비 케이블을 구매했습니다. 검색창에 자바라 유에스비만 검색해도 수많은 제품들이 있으니 저렴한 제품들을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바라 유에스비 케이블 양쪽을 니퍼로 잘라줍니다. 케이블이 단단해서 쉽게 잘리지는 않으니 큰 니퍼로 자르시길 바랍니다. 따로 분리해뒀던 집게에 글루건을 짜고 굳기 전에 케이블을 깊숙이 꽂아 넣습니다. 글루가 완전히 식어서 단단하게 굳을 때까지 건드리면 안됩니다. 닥터 옥토퍼스 등에 있는 조인트에 구멍을 넓힙니다. 전동 드릴을 사용해서 뚫어도 되고 십자 드라이버 혹은 굵은 나사를 사용해서 넓혀도 됩니다. 한 번에 뚫으려고 하면 오히려 피규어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 천천히 반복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넓힌 조인트에 글루를 짜고 굳기 전에 케이블을 밀어넣고 기다리면 끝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다 식을 때까지 꼭 기다려야 합니다. 궁금해서 움직였다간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과정을 다시 한번 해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개의 다리를 연결하면 닥터 옥토퍼스의 자유로운 가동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블 레전드 닥터 옥토퍼스 기계팔을 바꿔보는 작업을 했습니다. 주 재료인 자바라 유에스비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 다리를 교체하는 작업이 크게 어렵지도 않아서 굉장히 효율적인 작업이었습니다. 닥터 옥토퍼스를 가지고 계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